더2025 오모더 e 5 is making waves in the electric vehicle market with its blend of style, performance, and value. As the latest offering from Cherry's Omoda brand, this compact crossover SUV is designed to meet the needs of modern drivers seeking an eco-friendly yet dynamic driving experience. Under the hood, the Omoda 25 features a engine. 프런트 마운트드 일렉트릭 모터 딜리버링 150kW 오브 파워 앤드 340Nm 오브 토어 디스 세터프 얼라우즈 더비켈투엑셀러레이트 프롬 0-200kmh 인 어프락 서미트리 7.6세컨즈 더6 1 1킬로와타워 리시엄 아이언 파스페인 레프피 배터리 프로바이지즈 에이터 월트프레이트 레인지 오브 430킬라모터즈 메이킹 이트 수터벨 포 보스 시트 커뮤츠 앤드 롱거 전이즈 차워징 이즈 컨비니언트 위드 서포트 보디시 패스트 차워징 업투 80kW 얼라우잉 포퀵 타프스 도링 트레벨 더 익스테리어 디자인 오브 더 오모 더이파 이즈 브이 보스 슬릭 앤드 에로다이네믹 보스팅 에 드래그 코어피션트 오브 처스트 0.281 디스 스트림라인드 바디넛 온리 이넨시드더 캘즈 에스테틱 어필봇 올소 컨트리뷰튜트 이즈 어피션시 바이 리듀싱 윈드 리지스턴스 더마던 디자인 엘러먼츠 인슈어 댓더 e5 스탠즈 즈아우딘더 크라우드 컴팩트 수업의 세그먼트 인사이 더 오모더 e5 오퍼즈 웰러 포인트드 캐빈 이큅트 위드 어드밴스트 테크놀로지 앤드 컴퍼트 피처즈 스탠다드 이큅먼트 인클루즈즈 엘리드 라이팅 18 스크린 세터 포 인포테인먼트 앤드 인스트루멘테이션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앤드 레니 디파워처 어닝 하이어 트림즈 에드럭셔리즈 서치 에즈 신세틱 네더 시트 위드 히팅 A 파워 썰로프 앤드 A 프리미엄 소니 사운드 시스템 프로바이딩 언 어프스케일 익스피리언스 포 드라이버즈 앤드 패선저즈 얼라이 인 텀즈 오브 프랙티컬리티 더 E5 오퍼즈 0 0 리터즈 오브 부트 스페이스 위치 익스펜지즈 2 1079리터즈 위드 터 리어 시츠 폴디드 다운. 와일드스 이즈 슬라일리 레스 댄썸 컴페터터즈 더 인클루전 오브 앳 풀사이즈드 스페어 휠 앤드 19리터 프런트 트렁 에즈즈 투 이즈 버서틸러티. 디즈 피처즈 메잌 더 E5 에 프랙티켈 초이스 포 데일리 유스 앤드 롱거 트리프스. 드라이빙 다이네믹스 아이 스트롱 포인트 포더 오모더 E5. 이트 핸들즈 어번 인바이런먼츠 위드 이즈 생스투 스무드 일렉트릭 모터즈 앤드 에서 스펜션 시스템 댓 어펙티브리 어브 소브즈 로드 인퍼펙션즈 온 하이즈 웨이더 비킬 메인테인즈의 과이트 앤드 컴포터블 라이드 위드 서피션트 파워포 오버테이킹 앤드 머징. 하우 에버 썸 리뷰즈 해브 노트드 댓더 브레이스 캔비 센서티브 앤 로어 스피지즈 리콰이링 에 젠템 터치 도링시트 드라이빙. One of the most compelling aspects of the o m d e r E5 is its value p r o position. In Markets r i k e Australia, Cherry Heads implemented significant price reductions. Positioning the E5 as one of the most affordable electric s u v s with a range exceeding 400km. This strategic pricing makes electric mobility more accessible to a broader range of consumers. enhancing the v e h i c l s appeal. safety is also a priority for the o m o d E5. The vehicle has achieved commendable safety ratings, including a 5-star score from e u r o h t e l reflecting its robust construction and comprehensive suite of safety features. This accolades provid.